요거가 이 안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
네.
이게 있나? 얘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것도 이 안에 있었어요?
아, 이거는 제가 뜯은 게 아니라 가지고.
그건 아닌데?
여기겠네. 여기는 맞겠네.
응. 높이는 이게 들어간 게 아닌데?
음.
여기 끼는 거 아니야?
네, 거기 같은데.
여기야 되구나. 어.
네. 맞아요. 반대면으로.
내가 지금 여기서 응. 이렇게. 얘가
이렇게 있고.
이거잖아, 그죠?
네.
얘를 갖다가 다시 깎아야 돼요.
얘를요?
네. 네. 이걸 다시 깎아야 돼요. 이거 패킹은 못 구해요.
네.
이게 얘는 없이. 응. 없이. 요거만 다시 깎으면 돼요.
아, 요,
지금 패킹으로. 얘가 지금 이렇게 지금 돼 있잖아, 그죠? 이렇게.
예.
이거죠, 그죠?
예.
네, 이게. 이제 이거 못 구하니까 일반 패킹 갖다가.
이런 패킹을
어, 이런 걸로.
그랬을 때 125잖아요.
예,
그럼 이게 한 105짜리 정도 끼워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패킹 이 사이즈가 엄청 많아요.
예, 예.
125, 7.5, 15, 15 빼면은 SKY 110짜리,
SKY, SKY 110?
Y 110짜리. 그러니까 얘가 지금 125잖아요.
예, 예,
그럼 내경이 15mm 빼면은 110짜리 SKY.
어, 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뭐 좀 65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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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KY, 예, 예.
SKY 110짜리.
이렇게 하면 115는 외경이 125가 된다고.
어, 예. 아, 110짜리, SKY 110짜리.
125. 이제 그러고서 이제 뭐 패킹이 이제 종류가 있는데, 국내 거는 이렇게 보면 그냥 GLY 이렇게 써 있잖아요.
예, 예, 예,
GLY랑 SKY랑 같은 사이즈거든요.
예,
이게는 이제 GLY는 이렇게 패킹이 좀 부드러운 거, 예, 좀 말랑말랑하죠.
예. 부드럽네. 예,
예, 그래서 SKY, 근데 그거는 이제 K짜리라는 건 딱딱한 거.
예, 예.
근데 여기 오일을, 예, 80, 예, 예.
얘는 SKY잖아, 그죠? 딱딱하죠? 이제 그래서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때?
지금 이렇게 들어가야죠.
예,
그래야지 이게 애가 섰을 때 벌어지죠.
예, 그렇구나.
예. 그리고 이제 국산은 표기가 SKY 85 뭐 이렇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요건 일제. 일본 거는 이렇게 보면은 고유 번호로 가요. 이렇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은 NOK라고 있잖아요.
예,
그죠?
예, 예,
NOK. 그거 갖다가 이제 얘네 거는 이제 요 번호에서 이 규격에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국산하고 이제 일제하고는 그렇게 이제 구비하는
어. 그러면은 SKY 110K, 110짜리를 낄 수 있는 이 피스톤을 깎는데 지금 이거를 살릴 수는 없는 거고, 요거하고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요것만 좀 두껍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네.
거예요. 깎아야죠. 예. 이렇게 했을 때 한 0.5 정도 빠지게.
예. 아, 요거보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100, 125잖아요.
예, 예,
그럼 이 피스톤이 작아야 될 거 아니야. 한 0.5 정도 빼면은 좌우 한 0.25 정도 지금 돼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그러면서 이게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제 짜릿하면 <clears throat> 이걸 갉아먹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공차가 있어야죠. 그래서 에어가 들어갔을 때 이게 이제 쫙 벌어지는 거죠. 이렇게.
아, 아,
그래서 압을 잡는 거예요.
아.
이게 벌어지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저기 <clears throat> 근데 이거 하나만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하나? 두 개 들어가요?
하나만 들어가도 되죠.
하나만 들어가 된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국내는 그냥 이렇게 오링만 맡기는, 이렇게 패킹만 끼는데, 일본 애들은 요 위에다가 웨어링 이렇게 해갖고
네. 예,
이 주물이 이렇게 공차가 <clears throat> 한쪽으로 몰려도 쇠끼리 하면 이제 여기 한 0.2 정도 나오는 저기 막 테프론 재질, 그게 이렇게 비비면서 저 스크래치가 나죠.
예, 예, 예. 아, 웨어링을 돼서.
이제 예, 그러니까 밑에 패킹을 끼고 그 위에 단을 줘갖고 웨어링을 하다가 끼면은 웨어링이 저기 그 피스톤 동작을 할 때 얘가 쏠려도 스크래치 안 긁어 먹죠.
예, 예, 어, <clears throat> 어, 어,
이게. 근데 국내는 그렇게 쓰는 메이커가 좀 거의 없어요. 근데 일본 애들은 다 패킹을 했을 때는 웨어링을 하다가 끼더라고.
어, 음, 음,
그러면은 이게 갉아먹을 일이 거의 없죠. 근데 이게 뭐 이렇게 틀어져서 이렇게 쏠리면은 긁을 거 아니에요.
음, 예,
근데 웨어링이 먼저 되니까 확실히 안 먹죠.
예. 아, 아.
그런 차이예요.
이거 재질은 그럼 이런 저기 재질은 뭘로 해야 돼?
재질은 주물인데, 그러니까 그 일반 막주물 쓰는 게 아니고 닥타일.
예. 예. 닥타일 주물로.
예, 이게 조직이 좀 뭐랄까 견고하고 좀
어,
밀도가 좋은 거.
예, 닥타일로.
이게 그거 쓰는 게 좋죠.
그럼 닥타일로 이거를 한 두께는 한 파이는 입,
두께면은 지금 그 바라스 노드 있잖아요.
예,
노드를 우리가 다 꼈을 때 너트로 잠글 수 있는 높이.
예, 예,
지금 이 여기에 끼는 지금 피스톤 노드를 갖다가 안 갖고 왔잖아요. 그럼 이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죠.
예,
이렇게 이게 좀 더 좀 커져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너트를 갖다가 잠가야 되니까.
예, 예, 어, 한 장 해가지고 송림동 가가지고,
그러면 돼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저기 좀 <coughs> 패킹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방식에서는 이제 이게 최소한 40년 정도 쓴 건데, 한 40년, 40년 이상.
예, 예,
이게 40년 전 모델에 지금 그 사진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일본도 저렇게 보면 이런 방식으로 안 쓰고 다 이 유패킹을 쓰는 거예요.
예, 그렇지.
예.
어,
얘는 거기 그 5인치 가면은 요거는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아, 오렌지 가면은,
예, 얘는 좀 거의 좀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여기서 오일이 또 공기가 이쪽으로 빠져요? 아니면 뭐가 빠져?
안 빠지죠. 얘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쪽으로 지금 되어 있잖아, 그죠?
예, 이게 뒤집은 상태지.
예.
아니, 뒤집은 상태고 원래대로 하면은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오링 하나 끼고, 예, 놓고,
이렇게 여기 오링 쓰잖아, 그죠? 예. 그럼 이제 여기서
예,
그 피트를 움직일 때 좀 안쪽 패킹이 잡잖아요.
예,
이쪽은 이제 반대로 이렇게 돼야지 압이 착하네.
예, 예, 예,
이렇게 하면은 압차면서 공기 이렇게 눌리면서 위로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예, 예,
이렇게 해야지 압이 착하다 벌어지는 거죠.
예, 어. 그럼 이거 방향은 관계 없어요? 이거, 어,
그것도 방향이 있죠. 이렇게 해서 아마 얘는 이렇게 끼는 게 맞아요.
예.
왜? 그러면 이것도 벌어져야 하니까.
아, 벌어져야 되니까.
아니, 얘는 이제 오므라드는 거지.
아, 예,
위에 거는 벌어지는 거고 밑에 거는 오므라드는 거죠.
예. 잠깐만, 이게 에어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오므러 들어가지고 밀착을 하면서,
예, 예. 예, 예. 밑으로 잡아주고 위에는 이 상태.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예, 그렇죠.
이게 잠깐만, 이게 이렇게 넣어야 된다고? 이렇게 내면서 에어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요걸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예.
요게 벌어지는 거죠.
이게 이제 벌어지는 거죠.
음,
얘는 이렇게 벌어지고 얘는 바깥쪽이 벌어지고 얘는 안쪽이 벌어지고 얘는 바깥쪽이 벌어지고.
예, 예, 예. 어, 예,
일단 저 지금 옛날에 가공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는 약간 녹은 쓸었는데 다 보실래요?
예, 예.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어, 그거를,
기존 거는 이게 씌웠잖아, 그죠?
어, 어,
이렇게. 얘는 이 홈을 파는 거죠.
오링으로, 어, 패킹, 패킹으로,
아, 패킹이죠. 이렇게 보면은 이게 사이즈를 갖다가 맞추면은 얘가 이렇게,
어, 어.
그죠?
근데 저기, 이런 식으로 턱이 좀 여기가 좀 죽어야 돼요? 똑같아야 돼요?
거의 같이 써요. 이렇게 스트레이트 써요.
예, 어,
일자로 뭐 이렇게 반주는 데는 좀 드물고, 하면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압이 차면은 얘가 이렇게 딱,
예, 예, 음,
그러니까 요 방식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 방식을 갖다가 지금 이렇게 지금 변형이 되는 거죠.
예, 어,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얘가 벌어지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앞 이렇게 있는 거죠.
음, 음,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좀 수리를 갖다가 하니까 기본적인 패킹 사이즈는 다 지금 웬만큼 다 비치를 갖다가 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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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업체 가서 급하게 막 쓸 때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잘 봤어.